G63amg 매뉴팩처고요. 외장 컬러는 그라파이트고 매뉴팩처 모델 할인 지금 많이 해드리니까요. 연락 주시면 또 바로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시트 컬러는 블랙 시트고요. 요거 말고도 이제 20주년 에디션도 있으니까요. 20주년 에디션 뭐 무광 블랙, 무광 블루랑 무광 레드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이거 말고 다른 컬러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풀 베이지 시트도 한 대 있고요. 이제 일반형 모델로, 요거는 또 매뉴팩처 모델이고, 매뉴팩처가 또 컬러가 또 되게 또 다양해서 원하시는 컬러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저는 잘 몰랐는데 배기가 이렇게 여기 있네요. 뒤에 있는 게 아니고 저렇게 운전석 쪽에만 있고 오른쪽에는 배기가 없습니다. 운전석 쪽에만 이렇게 배기가 들어가 있어요. 또 지프차다 보니까 문 열고 닫을 때는 좀 확실하게 꽝 닫아야지 닫힙니다. 그냥 닫으면은 제대로 안 닫히기 때문에 꽝 닫아줘야지 이렇게 잘 닫힙니다. 물론 지프도 마찬가지고 요 지바겐도 마찬가지고. 이거 할인 많이 해드리니까요. 연락 주시면 바로 출고해 드릴게요. 이거 이틀 3일 만에 가능합니다. 그라파이트.